이제 일 세트는 맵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 준비를 할 텐데요. 자, 이제 선수들 모두 경기 준비가 됐으니까요. 바로 첫 번째 경기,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거 자막 바꿀 때까지만 조금.
네. 자, 현재 보이는 진영이죠. 바로 카덴지 선수입니다. 노란 색깔 저그 일곱 시의 진영이죠.
네.
카덴지 선수 일곱 시의 진영, 노란 색깔. 네, 세로로 출발됐습니다. 맵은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 시작했고요. 일단은 먼저 세로 서치로 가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자, 애공 선수죠. 네, 초록 색깔, 녹색깔의 열한 시에 애공 선수.
열한 시.
자, 과연 애공 선수가 일 세트부터 과연 어떤 변칙적인 전략을 준비했을지도 그것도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네, 이제 옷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서로 출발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서로 심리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다전제에서 첫 세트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를 준비했을지도, 양 선수가 과연 어떤 빌드를 준비했을지도 정말 기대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서로 이제 특훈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애공 선수는 이이슬 선수가, 이제 카덴지 선수는 다린 선수가 이렇게 이제 연습을 또 방송을 끄면서까지 열심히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서로 팔 강 상대이기 때문에, 예, 이제 연습을 좀 해주는 모습들을 제가 어제 봤었는데, 아, 이제 뭐 사실 애공 선수, 특히나 이제 카덴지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애공 선수든 다른 선수든 역캠 테란 선수들을 상대를 할 땐 진짜 약간 안진마 빌드다 할 땐 투엠 뮤탈.
예, 그렇죠. 네.
뮤탈 컨트롤이 워낙에 좋은 선수라서 이제 투엠 뮤탈 빌드를 많이 쓰는데, 과연 오늘은 좀 어떤 운영을 한번 보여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지금 일단 십이 앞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아, A조 오셨네. 아, 죄송합니다.
자, 지금 카덴지 선수는 십이 앞 십이 서치를 해주고 있고요.
네, 우리 A조 확인. 네.
근데 여기서 요즘 저그들의 트렌드는 이제 십이 앞마당을 하면서 이제 spawning pool을 바로 찍고 드론을 더 안 찍고 spawning pool을 찍고 가스를 찍는 빌드를 많이 하는데, 일단 좀 부유하게 하겠다는 생각으로 드론을 더 찍어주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근데 지금 준비했어요. 애공 선수가 전략을 야, 첫 세트부터 지금 준비했습니다.
야, 이거, 그쵸?
two barrack을 준비했는데 이거는 치즈러시를 가겠다는 생각이에요. 나는 one barrack 더블이다.
네.
one barrack 더블이라고 이제 속으면은 이제 two barrack 치즈를 가겠다는 생각이거든요.
네. 구석에 제대로 지금 한번 barracks 지금 숨겼거든요.
네, 이렇게. 근데 이게 overlord로 보면은 어느 정도 예측은 해요. 카덴지 선수가 아무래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서로 위치를 지금 알 수밖에 없죠.
네. 네.
자, 일단 카덴지 선수는 삼 해처리를 준비해주고 있고요.
일단은 서치 처리를 하고요.
일단 이 드론으로 과연 본진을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실 이제 카덴지 선수가 그 보라 선수와의 십육 강 경기에서 이제 패배를 했던 경우가 본진 안쪽이라든지 상황을 하나도 못 보고 서치도 이제 오버서치가 막 서치가 되면서 앞마당을 가져가는지 아니면 뭐 본진 쪽에 barrack을 늘린 건지 센터 쪽에 barrack이 이 부분이 전혀 서치가 안 되면서 진짜 불이 회심의 일격을 맞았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번 경기도 지금 뭐 애공 선수가 어쨌든 마린을 지금 입구 쪽에 모아주면서 최대한 좀 서치를 막아줄 텐데, 일단은 카덴지 선수가 어느 타이밍에 이제 눈치를 채느냐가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애공 선수한테 어떻게 보면 이제 카덴지 선수 이거 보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앞마당 없는 거 알고 있어요.
네. 없는 거, 예, 확인이 됩니다. 요 정도 시야면.
그러면은 이제 어떤 건 이제 원온원인가 이게 이제 아니면 다른 빌드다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sunken을 무조건 하나 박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얼마나 이거를 신경 써주게 만들어야 돼요.
네.
이거 overlord를 애공 선수는 치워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근데 지금 안 보이죠. 애공 선수 시야한테는 안 보입니다.
네. 그리고 애공 선수는 야, 이거 데려갔는데 거기다 지금 barracks를 본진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날렸거든요?
어, 근데 바로 그냥 가요. 그냥 바로 그냥 갑니다. 자, 어, 근데 성, 자, 일단 two sunken까지 지어주는 판단. 지금.
아, 근데 이거 일단 에스씨비가 굉장히 지금 많이 좀 이제 출발을 해서 드론도 지금 본진 쪽에서 나와주고 있는 카덴지 선수.
아, 이게 지금 바로 다 치즈를 가고 있는데. 야, 이런 sunken까지 변신하면은 이거 막히는 각이거든요.
자, 첫 에스씨비 나왔고 일단 돈이 없어서 두 번째 sunken 변태가 조금 이제 늦기는 했습니다만 일단 드론과 저글링이 아, 블로킹을 너무 잘해주는데요.
이거는. 자, 일단은 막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어, 일단 컨트롤, 컨트롤. 아, 근데 이게 성, 아하, 쌈 싸먹기 해줄 거야죠. 아. 아, 이게 또 완성이 되거든요. 이게 또 중요하면 하나가 더 완성됩니다.
네, 하나가 터져도 아, 타이밍 기가 막히게 완성이 됩니다.
야, 진짜 완벽한 대처인데요. 원래 원성큰이었으면은 게임이 끝날 수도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바로 투성큰을 지어주는 판단. 와, 진짜 카덴지 선수 이제 깔끔한 이런.
타이밍도 이런 부분이 진짜 완벽하게 맞았네요.
아, 그래도 이게 뒤를 바라볼 수는 있지만은 일단 너무 가난해요. 카덴지 선수는 삼 해처리라서 이제 드론만 찍으면 되는데 애공 선수는 이제 앞마당도 없고 들어, 그렇다고 가스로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테크도 늦고요. 뭐 바깥쪽으로 날렸던 barrack 다시 이제 본진 안쪽으로, 어, 데리고 들어와서 근데 아, 바깥 그렇죠.
네. 아, 이거 많이 흘려주는 거 안 좋고요. 아.
한 개 한 개가 지금 소중하죠, 애공 선수에게는.
자, 그래도 이거 한번 걷어내야 됩니다. 이거 저글링한테 죽으면 안 되고요. 최대한 이러면서 앞마당 먹는 판단 해야 돼요.
네.
애공 선수는. 자, 일단은 압박 주면서 이제 다시 앞마당을 먹겠다는 생각이고요.
일단은
카덴지 선수는 계속 이제 저글링이 아니라 드론 위주로만 찍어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상대도 가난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좀 부유하게 해놓고 확실하게 이제 이후에 이제 테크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선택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자, 근데 카덴지 선수가 여기서 근데 바로 드론만 찍었어야 되는데 저글링 좀 많이 찍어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애공 선수도 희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부터 운영 가더라도 충분히 할만합니다.
일단 저글링은 한 여덟 개 정도 지금 찍혀 있는 것으로, 예, 보여집니다. 근데 마린이 일단 one barrack이 아니라 two barrack이었기 때문에 숫자가 꽤나 지금 잘 모이고 있어서 저글링이 크게 뭔가를 지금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은 아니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딱 상황만 보면은 오히려 애공 선수가 괜찮아졌어요.
네. 네.
왜냐면은 지금 카덴지 선수가 약간 저글링을 위주로 많이 찍다 보니까 지금 lair가 올라가는 상태도 아니고 드론만 쭉 찍다 보니까 이제 lair가 올라가거든요. 좀 있으면은.
가스가 지금 이제 채취를 시작해서 어, 그 저글링 야, 이거 그냥 한번 네, 테크 넣는 거 확인하고 왜 왜냐면 계속 지금 입구 쪽에 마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한번 타이밍 잡고 지금 저글링.
어, 이거 바, 선발업! 선발업인데, 자, 아, 몰아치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을 애공 선수가 전혀 못, 확인을 못하고 있죠.
네, 캐치를 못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애공 선수가 이 저글링 때문에 잠깐 이거 저글링 바로 눈치채야 되거든요. 아, 이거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이거 알아야 되는데.
알아야 돼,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아, 에스씨비가 나와야 되는데, 아, 애공 선수.
어, 근데 일단, 아, 예, 반응을 너무 못해줬는데요.
아, 네, 에스씨비가 안 나오면 못 막아요. 아, 아, 이거 애공 선수가 너무 이게 저글링 올인러시를 생각을 안 했어요.
네, 의식을 전혀 못한 것 같아요. 아,
아하, 진짜 카덴지 선수 확실히 공격적이면 공격, 이제 수비면 수비.
네.
와, 너무나도 완벽한 모습을.
아, 뭐 어차피 테크가 늦으니까 어, 이렇다면 그냥 한번 저글링으로 밀어쳐봐도 되겠다.
네. 네.
완벽하게 지금 판단을 내려주는 모습입니다.
아, 이거 일 세트가 이렇게 끝나면은 애공 선수한테는 분위기가 이거 반전이 되거든요.
아, 이거 심리적으로 애공 선수가 굉장히 또 위축이 될 수밖에 없죠. 아, 그러면서 저글링 또 들어가고요.
아, 저글링 또 가지고 있고요. 아, 너무 가난한 상태입니다, 지금.
네.
아, 마린들, 마린들이 이게 같이 붙어 있으면은 못 이겨요.
아, 저글링이 또 네 마리가, 카덴지 선수 또 저글링 컨트롤도 좋은 선수라 이게 뭐 진짜 에스씨비가 좀 다수 있어서 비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렇죠. 아, 일 세트는 이렇게 카덴지 선수가 일 세트를 승리하면서 일 대 영 스코어로 앞서갑니다.
승리를, 예, 가져가네요.